여러 해 동안 심즈를 플레이하다 보니까 시스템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무려 십육 기가, 십육 점 육 기가거든요. 게임을 할 때도 너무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좀 별로고, 그리고 이제 안 쓰는 것들, 옛날 시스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한번 싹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전부 다 삭제할 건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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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좋아하는 그런 시스템들만 남겨보려고 해요. 원래 그동안 시스템 정리를 못했던 이유가 왕국건설 챌린지 할 때 시스템을 하도 많이 써가지고 시스템을 삭제를 하면 문제가 크게 생겼기 때문인데 왕국건설 챌린지도 끝났겠다. 오늘 한번 시스템을 정리를 해봅시다. 잘 쓰는 것만 빼고 다 삭제할 거니까 일단 잘 쓰는 거 체크를 해볼게요. 아, 근데 여러분 이쁜 거는 있잖아요. 지금 삭제를 해도 내가 내 마음에 들잖아? 그러면은 언젠가 내가 다시 다운을 받겠지. 그래, 깔끔하게 바닐라로 살겠어. 자, 전부 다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전부 다 삭제를 하고 싶은데 제가 또 상점 만든 게 있잖아요. 건축 그 부지에 또 시스템이 조금 들어가 있어서 그것들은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이제 제가 만든 시스템들도 있지만 아닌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보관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것만 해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씨씨 다이어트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랑 그리고 감성상가의 시스템을 썼을까? 제가 웬만하면 시스템을 잘 안 쓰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쓴 것들이 어, 있거든요. 잠깐만, 다이소도 쓴 것 같아요. 아, 여기 감성상가도 시스템 좀 쓴 것 같은데 여기 썼네요. 에이, 들어가야겠네. 자, 그럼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카스창 아이템은 전부 다 삭제하고 건축템만 일단 남겨볼게요. 일단 제가 필수로 사용하는 모드가 몇 가지 있어서 그것들은 미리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거 일단 복사해놓고, 그리고 트레이 임포터를 사용해가지고 남겨놓을 시스템들을 저장해놓을 거예요. 백팔십일 개? 시스템 이렇게 많이 썼어요? 자, 봅시다. 이거를 폴더를 새로 만들어야겠다. 상가 아이템. 짜잔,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 상가 아이템이 꽤 많아요. 어? 별로 안 되네? 백팔십오 개인데 백칠십육 메가. 오, <laughs> 완전 조금인데. 자, 한국 아이템들. 자, 요것들 필수 모드로 옮겨놓고, 오, 벌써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한 게 있을까? 그러면 준비가 끝난 것 같아요. 자, 그럼 됐어. 나머지 다 없애. 이제 미련 없어. 미련, 미련, 있, 미련 있긴 한데요. 없어요. 이거 다 무소유야. 자, 요거 모드 폴더를 통째로 삭제합니다. 지금 십육 점 육 기가예요. 요거 삭제하게 했습니다. 삭제한다. 바이, 잘 가라. 세이브 파일도 다 지워버릴까봐.
아, 그동안 수고 많았다 얘들아. 이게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막 이렇게 되게 오래된 시스템들도 있고 시스템이랑 모드들이 너무 많으니까 오류도 걸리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냥 뭔가 마음이. 아니 근데 또 이렇게 막 삭제하잖아. 그래도 금방 다시 모인다니까. 정말 이상해요. 어, 벌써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오, 다 지웠어요. 헉, 총 사천삼백사십 개였어. 자, 그래서 이렇게 지웠고, 그럼 이 모드 폴더를 이제 이쪽으로 옮겨볼게요. 짜잔. 어, 너무 가볍다. 너무 빠르다. 그래서 지금 새로운 모드 폴더는 오백 메가. 오, 그래도 일 기가 거의 다 돼가네요. 좀 더 줄일 게 있나? <laughs> 아니, 상가 아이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자, 뭐 아무튼 이 정도면 만족을 해요. 짜잔. 자, 완전 바닐라. 완전 바닐라. 눈썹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얘 기본템들도 이뻐가지고 나 헤어만큼은 안 받아야겠어. 헤어만큼은 안 받고 스킨이랑 화장 종류만 좀 받아야겠어요. 화장도 많이 필요 없어. 그냥 립스틱이랑 속눈썹만 받아야겠어요. 그리고 뭐 의상 같은 것도 옛날에는 심즈 의상 별로 안 이뻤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상한 거 많았는데 요새 들어서 나온 거는 되게 이쁜 거 많거든요. 그래서 의상도 이왕이면은 바닐라로 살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 속 시원하다. 근데 그 시스템 막 부서진 거 막 그런 거 없으니까요. 이 떡볶이는 살아남았네. 짠! 자, 필요한 것들 다운받고 왔는데요. 스킨은 두 개 남았는데요. 이 석진님 스킨 이 번이랑 일 번 이렇게 두 개 받았고요. 머리는 없고 모자도 없고 액세서리도 딱 하나. 요거 속눈썹, 요거 엠엠심즈님 거 속눈썹 받았고요. 화장은 또 아이섀도우, 아이라이너, 치크 다 없고 아베이라님의 입술만 두 개 다운받았습니다. 그리고 페이스 페인팅은 지금 눈알이 디폴트예요. 디폴트 렌즈라서 바뀌어있는데 이것도 아베이라님 거 세 개 다운받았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건데 어떻게 이렇게 딸려왔나봐요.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의상은 하나도 없고 신발도 없고 액세서리도 없고, 요새 그 또 미니멀리즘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시스템도 유행을 따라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빠이!